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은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입니다. 성탄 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기억해야 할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하느님의 말씀이 마리아의 예 안에서 이 세상에 머물기로 결정된 그 순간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저는 자주 듣는 말이지만 이 구절이 마음에 머뭅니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말이 얼마나 담담하면서도 위대한 고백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제안을 들으면 조건부터 따지게 됩니다. 그것이 나한테 어떤 이득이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힘들지는 않을까? 그런데 마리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두렵고 낯설었지만 자기 뜻보다 주님의 뜻을 앞에 두었습니다. 마리아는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했지만 자신의 삶에 대한 주도권을 하느님께 내어드린 것이죠. 우리도 가끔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작은 선택 앞에서 누군가에게 다가갈 기회를 주시고 때론 용서를 청하거나 받아줘야 할 때도 있죠. 그 순간 우리 안에서도 이런 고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방식보다 주님의 방식을 선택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자꾸 결과를 보려고 합니다. 기도하면 응답이 있어야 하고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생겨야 한다고 기대하죠. 그런데 오늘 마리아의 예는 결과를 보장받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예는 요셉의 이해를 보장하지도 않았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해결해 주지도 않았고 십자가의 고통을 없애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마리아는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했죠. 이건 하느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삶에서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지만 믿고 한 걸음 내디뎌야 할 때, 그때 마리아의 고백을 마음에 되뇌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하느님께서 나를 아신다는 믿음. 그래서 지금은 이해되지 않아도 결국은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신다는 믿음.
주님 탄생 예고는 마리아의 이야기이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의 부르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강론 속에서, 말씀 속에서, 또 삶의 우리의 작은 현장 속에서 우리 안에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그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품고 기르고 낳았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말씀이 내 안에 머무르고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결국 내 삶을 통해 누군가에게 하느님의 사랑이 태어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방식이 아닐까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 마리아처럼 살아봅시다. 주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산보다는 신뢰를, 두려움보단 사랑을 선택하며 그리고 세상 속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사람이 되어봅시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이 짧은 기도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기를 바랍니다. 아멘.